안녕하세요. 중고차 클래스의 이주철 실장입니다. 금일 소개해드릴 차량은 크로스오버 에스유브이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크로스오버라는 이 단어 자체가 좀 생소하실 겁니다. 좀 설명을 드리면 이 승용차의 안락한 승차감과 이 에스유브이의 이 다용성 있는 실내 공간을 합쳐놓은 차량입니다. 그렇기 위해서 좀 편안한 드라이빙과 좀 넓은 트렁크 공간을 이용하시기에는 딱 좋은 차량이기에 준비를 했고요. 더군다나 당시에 굉장히 멋쟁이 분들이 많이들 탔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제 앞에 보이는 에프엑스 삼십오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간단한 스펙 설명드리겠습니다. 인피니티의 에프엑스 삼십오 등급을 갖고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풀타임 사륜이 탑재되어 있고요. 연식 같은 경우는 이천팔 년 칠월 등록됐고 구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십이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성능 기록부상 완전 무사고에 누유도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실내로 들어가시면 around view 기능도 있고요. 통풍 시트도 탑재되어 있고요. 이천구 년부터는 페이스리프트 디자인이 변경되는 모델이기에 한 번 더 준비를 했고요. 자, 차량 상태 바로 만나보실게요. 자, 전면부 보이시는 것처럼 본네트가 굉장히 길죠. 맞습니다. 롱 노즈 타입의 에스유브이 차량이기 때문에 이 엔진룸을 열었을 경우 굉장한 공간성을 갖고 있는 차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정비하실 때도 굉장히 편안하게 정비를 하기도 편하겠죠. 자, 보이시는 것처럼 본네트, 라이트, 범퍼, 그릴 너무나 깔끔해요. 관리하기 편한 G색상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탑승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더군다나 앞에는 전방 감지 센서와 그리고 카메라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타이어 확인해 보면 어우, 타이어 많이 남아있어요. 한 팔, 구십 퍼센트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은 생활기스 같은 경우는 전혀 보여지짐 없이 아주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이어서 측면부 외판 상태 쭉 뒤로 가면서 확인을 하고 있지만 현재 보여지는 문콕이라든지 기스 같은 경우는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자, 위쪽으로 보시면 썬루프 탑재되어 있고요. 손잡이 쪽으로는 컴포트 액세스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후면부 바로 넘어가 보실게요. 자, 후면부로 넘어왔습니다. 후면부 또한 이렇게 곡선 라인으로 쭉 떨어지는 쿠페형 디자인을 갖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디자인적으로는 너무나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이어서 트렁크 lid, 후미등, 뒷범퍼 상태 굉장히 훌륭하고요. 뒷범퍼에는 후방 감지 센서와 그리고 이쪽에는 후방 카메라 탑재되어 있고 트렁크 공간 만나보시면 안쪽으로 보이시는 것처럼 굉장히 널찍한 공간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폴딩을 하실 때는 양쪽에 손잡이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폴딩을 하실 땐 이런 식으로 당기시면은 폴딩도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저랑 같이 외관 상태 만나보셨는데 실내는 어떨지 바로 들어가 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실내 상태도 굉장히 고급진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일단 시트부터 보시면은 시트 상태 굉장히 훌륭해요. 가죽면 까지거나 해진 부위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고, 중앙부로는 이렇게 커튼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도어 쪽으로 보셔도 도어 쪽에도 디자인적으로 좀 이렇게 포인트를 줬다는 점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탑승을 했고요. 시동 같은 경우는 버튼식 시동 위치하고 있습니다. 시동 아주 굉장히 빠른 속도로 잘 걸리고 있고요. 역시 이 인피니티 하면은 이 엔진이 굉장히 좋기로도 유명하지만 엔진 사운드가 전혀 들려지지 않고 있어요. 오히려 에어컨 소리가 더 클 정도로 정말 정숙한 실내 공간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어서 계기판 바로 만나보실게요. 자, 계기판 보이시는 것처럼 경고등 점등되는 거 하나도 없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이만 오천사백사십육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핸들 컨디션 보시면 핸들 컨디션도 굉장히 깔끔해요. 사용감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중앙부 보시면 이쪽엔 트립 컨트롤 있고요. 이쪽엔 크루즈 컨트롤과 핸즈프리 기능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중앙부 보시면은 디스플레이 탑재되어 있고요. 버튼식으로 이용하실 수 있고요. 후방 카메라 보시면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한 번 더 엔터를 누를 경우 around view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오디오와 씨디 플레이, full auto 에어컨 탑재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배터리 시가잭 탑재되어 있습니다. 뒤쪽에는 운전석과 보조석 이렇게 돌려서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사용하실 수 있고요. 컵홀더 두 개, 그리고 armrest 안쪽에는 이런 식으로 수납 공간이 이 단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위쪽에는 이씨엠 룸미러 하이패스 단말기, 앞뒤 두 채널 블랙박스, 그 위쪽엔 선루프 탑재되어 있고요. 네, 선루프 작동 잘 되고 있었습니다. 이 열은 어떨지 바로 들어가 보실게요. 자, 이 열 넘어왔습니다. 이 열 시트 상태 굉장히 깔끔합니다. 거의 뭐 사용감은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자, 지금 제가 탑승을 했는데 헤드룸이라든지 legroom 전혀 부족함 없이 아주 널찍하고, 더군다나 시트 포지션 자체가 뉘어있는 상태라서 좀 더 편안한 뒷좌석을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앙부로는 송풍구 두 개와 armrest 안쪽엔 이렇게 컵홀더 두 개와 이런 식으로 수납 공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저랑 같이 에프엑스 삼십오 차량 만나보셨는데요. 어, 좀 편안하고 좀 널찍한 공간을 이용하시는 에스유브이, 저렴한 맛의 휘발유 찾으시는 분들 이 차량 강력 추천드립니다. 구백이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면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중고차 클래스의 이주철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